인류 역사상 최초의 핵실험 트리니티, 일명 삼위일체. 이처럼 모든 문명, 역사를 통틀어 3이라는 숫자는 가장 필수적이면서도 가장 위대한 무언가를 수식하는 더할 나위 없는 숫자였습니다. 이렇게 분야를 막론하고 삼위일체라는 형태가 주는 그 묵직함은 어마어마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둘이 모이는 것과 셋이 모이는 것은 확실히 무게감이 다르죠. 때문에 트리니티, 즉 삼위일체만 들어갔다 하면 무엇에 홀리기라도 한 듯 당사자들은 중2병 세게 걸린 대사를 중얼거리고는 했죠. 이번에 소개할 이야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1927년 어느 날 프랑스에서 건축가 3명이 만나 세계 디자인사의 핵실험에 버금가는 파급력을 일으키는데요. 사실 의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했다면 다뤄도 진작에 다뤘어야 할 것들이죠. 그 주인공은 근현대 건축의 영원한 거장 르 코르뷔지에와 샤를로트 페리앙, 피에르 잔느레의 LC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이 소파 분명히 어디선가 비슷한 거라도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소기만 놓고 보면 정말 홍해가 갈라지듯 막힘없이 탄생한 것 같지만 셋이 만나서 이 의자가 탄생하기까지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우선 그 당시의 상황에 대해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네요. 그가 유형화한 근대 건축의 5대 요소라는 것에서 알 수 있듯 르코르뷔지에는 현대 건축으로 넘어가는 데에 있어서 많은 개념들을 정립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집은 살기 위한 기계다라는 말은 너무나도 유명한 그의 철학 중 하나죠. 그렇지만 르코르뷔지에는 그 기계를 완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장비는 아직 내놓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이미 당시에 다른 건축가들은 강철관으로 만든 아방가르드한 의자들을 발빠르게 공개하고 있었기에 건축에 있어선 선구자라 할지 몰라도 인테리어, 가구에 있어서 르코르뷔지에는 엄밀히 말해 후발주자인 셈이었는데요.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이 드림팀의 탄생은 그 뒤처짐 덕분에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 사이에 대학을 졸업한 샤를로트 페리앙의 합류 덕분이죠. 물론 여기에도 한 차례 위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피에르 잔느레와 르코르뷔지에의 사촌지간인데다 관심사가 같아서 자연스럽게 같이 일하게 되었다지만 샤를로트 페리앙의 합류는 그렇지 못했는데요. 평소에 르코르뷔지에의 작업 스타일을 동경하며 그와 디자인 철학이 같았던 페리앙은 대학 졸업 이후 직접 그의 사무실에 찾아가 지원했으나 정작 르코르뷔지에는 집가서 십자수나라는 식으로 모욕을 주고 내보냈다고 하죠. 하지만 당돌한 그녀는 기죽지 않고 자신의 전시 티켓을 두고 갔으며 이후 피에르 잔느레의 중재와 함께 샤를로트 페리앙의 인테리어 전시를 보자마자 그녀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고 생각을 고쳐먹은 덕분에 그녀를 영입하게 되었고 이것으로 삼위일체의 시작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이 자체가 꽤나 역사적인 사건이기도 한데요. 앞서 말했듯 가구에 있어선 아직 꼬리칸이었던 르코르뷔지에를 단숨에 시그니엘 70층으로 끌어올린 결정적 요인이 바로 그녀의 영입이기 때문이죠.
이에 필받은 르코르뷔지에는 그 즉시 앉았을 때 신체의 다양한 자세, 움직임 등을 분석하였고 이를 사람이 앉는 7가지 자세로 유형화합니다. 그에 따라 피에르 잔느레와 샤를로트 페리앙이 디자인을 고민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아니 달랑 이 낙서 몇 개 갖고 의자 여러 개를 만들라니 이건 <clears throat> 벌써부터 머리가 아파오는데요. 다행히 이들에게 새로운 의자를 창조해낼 열정은 넘치고도 남았다고 합니다. 평소에 르코르뷔지에를 동경하고 있던 만큼 그가 무엇을 원하는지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었으며 특히 샤를로트 페리앙은 당시 먼저 나온 바우하우스 스타일의 가구들을 구성적인 미학에만 치중한 형식주의자들이라고 까며 열심히 칼을 갈고 있던 참이었다고 하죠. 그렇게 자발적으로 창작의 고통 속으로 뛰어든 그들은 마치 한 손에 붙은 세 손가락처럼 일했다고 스스로를 평가했다고 합니다. 단순히 일적인 동업자를 넘어서 서로가 서로를 끊임없이 변화하도록 야기했던 유기적인 협력 관계라고 말이죠. 그리고 삼위일체의 첫 번째 결과물로 1929년에 한꺼번에 세상에 공개된 이 의자들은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듯이 모더니즘을 대표하는 위대한 작품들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거의 100년 전에 나온 의자들임에도 여전히 각종 매체에서 부잣집의 상징으로 나오는 점만 봐도 말 다 했죠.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LC2 혹은 LC3일 텐데요. 이 의자에 붙은 이름은 무려 위대한 편안함으로 인트로에 나왔던 스티브 잡스가 이후에 아이패드 공개 이벤트에서 앉았던 의자이기도 하며 르코르뷔지에의 건축 철학이 가장 잘 드러난 의자이기도 합니다. 그는 당시 새롭게 등장한 강철관이라는 소재가 기껏해야 새로운 형태나 선형적인 구성에 집중되는 모습을 못마땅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미학 추구를 절제하기 위해 출발한 모더니즘이 결과적으로 미학 추구를 답습하는 것에 지나지 않다고 본 것인데요. 때문에 그들은 이 문제를 건축적으로 접근하기 시작합니다. 르코르뷔지에는 벽식 구조가 아닌 콘크리트 기둥식 구조를 통한 자유로운 벽면을 강조한 건축가인데요. 강철관이 직선으로 뻗은 기둥처럼 구조체의 역할을 수행하고 시트의 충전재는 벽과 슬라브 마냥 반듯하게 채워지고 반듯하게 쌓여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처음 봤을 때는 마치 기둥을 베이스로 네모나게 쌓인 르코르뷔지에의 건축물 그 자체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을 받기도 하죠. 하지만 이 소파의 진가는 사용하면서부터 드러난다고 하는데요. 폼이 상당히 두꺼워 보이지만 충전재가 거위털 등의 폭신한 소재들이기 때문에 형태의 가변성이 있어서 마치 빈백에 앉은 듯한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가구를 살기 위한 장비의 일종이라 칭하던 그는 완벽한 장비란 단순히 그럴싸한 형태가 아닌 사용자의 자세와 제스처에 맞춰 적응력을 갖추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사용자에게 맞춰지도록 일부러 프레임 안에 시트를 구겨넣은 묵직한 형태를 취하고 있는 것인데요. 팔걸이와 등받이, 시트가 프레임에 그냥 끼워져 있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유사시 낡은 시트를 바로바로 교체하는 것 또한 간단하며 이는 가구를 장비라고 정없이 칭하던 그의 철학과도 상통합니다. 그런데 역시 순정이 진리인 걸까요? 그래서인지 사용감이 많이 보이는 빈티지 LC2, 3 사진들을 보면 거의 그냥 주저앉아 있기도 하죠. 사용자가 얼마나 늘어져 있었으면. 이 의자의 이름인 위대한 편안함을 아주 잘 보여주는 재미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되네요.
그리고 이 의자 역시나 상당히 유명하죠. 긴 형태와 강철 베이스로 쭉 뻗은 곡선 덕분에 아니 자동차를 보는 건가 싶을 정도로 사이드에서 보여주는 유려함이 아주 압도적인데요. 의자라고 하는 게 맞을까 싶을 만큼 굉장히 뒤로 누워있으며 이 의자가 찍힌 사진 중 아마도 가장 유명한 사진을 보시면 그냥 대놓고 누워있습니다. 이는 의자를 디자인한 페리앙 본인의 사진으로 각도를 조절하여 다양한 자세로 휴식을 취할 수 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진이기도 합니다. 유니크하고 우아한 실루엣을 잃지 않으면서도 당시로는 흔치 않던 파트의 세세한 조절이 가능한 기능미까지 갖춘 덕분에 단숨에 시대의 아이콘으로 떠오른 의자이며 이 시리즈의 구체적인 디자인, 발표 당시의 인테리어 등에는 그녀의 기여가 가히 지배적이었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당돌함, 열정 등으로 대변되는 그녀의 성격 때문일까요? 이 의자가 간간이 화보에 등장할 때마다 카리스마를 풍기는 여성들이 주로 앉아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Charlotte Perriand 또한 이 의자에 애착이 있었는지 이후에 나무로 된 버전을 만들기도 했죠. 그 외에도 둘을 포함한 LC 시리즈들은 거의 한 세기 이전에 디자인되었음에도 여전히 가장 현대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오늘날까지도 고급 인테리어의 클래식처럼 여겨지게 됩니다. 게다가 이 시리즈를 시작으로 세 사람의 모든 작품들은 빈티지 시장에서 역대급 가치를 인정받고 있으니 이만한 삼위일체가 또 없겠죠? 무엇보다 대단한 건 이들 세 명의 합으로 폭발적인 시너지를 내어서 탄생한 이 스토리에 많은 사람들이 매료되지 않을 수 없었다는 것이겠죠. 오늘날에 와서 보면 한 명의 이름만 들어도 인테리어, 특히 빈티지 가구 업계에선 가슴이 웅장해지는데 디자인사에 있어서 이만한 역대급 삼각편대가 또 나올 수 있을까요? 이 세 사람은 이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각자의 열망도 있었을 것이고 안타깝게도 시대가 시대인지라 셋이 독립적인 활동을 하게 되며 협업이 평생 계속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물론 교류를 지속하며 필요에 따라 다시 뭉치기도 했으나 한 손에 손가락이 세 개일 수는 있지만 한 몸에 손이 세 개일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렇기에 모두가 박수칠 때 떠난 이 세 손가락의 작품들이 더욱 전설로 회자되며 길이길이 기억되는 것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르 코르뷔지에의 명언을 하나 되짚어볼까요? 그는 집이 삶을 위한 기계라면 의자는 사용자를 위한 장비라고 말했다고 하죠. 처음 봤을 땐 이게 뭔 소린가 했는데 이제는 좀 알 것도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엔 아마도 그 이야기에 대해 풀어볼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풀어봤어 X였습니다.